Help yourself.
실컷 먹어.
Help yourself.
많이 먹어라.
Help yourself.
실컷 먹어.
Help yourself.
많이 먹어라.
Help yourself.
예. 자, 이번에는요, 아하알아 English 비법을 해보도록 하지요. 우선 그 you를 빼니, 지금 왼쪽에 imagery화를 보세요. You, 너를 빼니까 비명을 질러라. 비명, 이 얘기는요, be동사 다음에 명사 형태로 명령문을 만들어라, 그런 얘기죠. You를 빼니 be형은 모여라. You를 빼고서 be 플러스 형용사 be형 모여라. 자, 세 번째, you를 빼니 루루루 해라. 일반 동사일 때 be동사 말고, 그럴 때 you를 빼고 root 동사의 원형꼴로 직접 명령문을 만든다. 그런 얘기지요. 자, 그러면 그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기초 영어 지금 255번 영어 표현법을 익히지만 이런 어법에 대한 것들은 정확하게 자기 것으로 만들어주자 하는 거지요. 자, 아하알아 English Song을 불러보면서 내가 you를 빼고 be 플러스 명사, you를 빼고 be 플러스 형용사, you를 빼고 root 동사 원형 이렇게 있는 그대로 익힐 것이 아니라 비명, be형, 루루루 해라. 이거를 imagery화 하면서 자기 것으로 만들자 하는 거죠. You를 빼니 비명 질러라. You를 빼니 비형 모여라. You를 빼니 루루루 해라. You를 빼니 비명 질러라. You를 빼니 비형 모여라. You를 빼니 루루루 해라. 그래요. 우리는 실컷 먹어라.
Help yourself.
많이 먹어라.
Help yourself.
자, 이 문장 속에서 직접 명령문은 어떻게 만들어가는가 하는 거를 함께 아하알아 English 비법으로 익혀보았어요. 그러면 실제로 이제 예를 들어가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선 be동사 직접 명령문을 만들기 순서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 만드는 순서를 갖다가 아까 얘기했던 대로 be 플러스 형용사 왔을 때는 be형 걸로 고친다. 그래서 be kind가 맨 밑에 보시면 있네요. 중간 사이에 you를 빼고 그 다음에 be동사 왔을 때는 are kind 이걸 갖다가 are를 무조건 동사의 원형인 be로 고쳐주는 것. 이게 be형 직접 명령문이다. 이렇게 공부할 수 있겠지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한번 이 내용들을 쭉 보시면서
You are kind to Hyung-suk. Be kind to Hyung-suk.
예, you are kind 했었을 때 are kind, you를 빼고 are kind 했다가 이 are라고 하는 be동사 종류가 왔더라도 be로 고친다.
You are kind to Hyung-suk. Be kind to Hyung-suk.
예, 아시겠죠? 그래서 you are kind to 형석. 너는 형석이에게 친절하다. 평서문이잖아요. 그때 맨 먼저 you를 빼보세요. 빼고 그렇다면 이제 are kind to 형석이 왔을 거 아니에요? 그때 be동사 종류 are라고 하는 것 이거를 동사의 원형, be동사의 원형인 be로 고쳐서 be kind to 형석 이렇게 하자라고 한 거죠. 자, 그 다음 내용은요. 그러면 일반 동사 직접 명령문은 어떻게 우리가 만드는가 그 순서를 가지고 공부해 보도록 하지요. 우선은 you study hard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러죠? 그럴 때 3번을 보세요. 3번을 보면 루루루 해라 했던 거 생각나지요? 그래서 study hard 고쳐가는 겁니다. 자, 한번 들어보시면서 생각을 해봅시다.
You study hard. Study hard.
예, 너는 열심히 공부한다. 여기서 you를 뺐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study hard만 2번입니다. 일반 동사 종류만 남잖아요. 그 다음에 그 남았던 것을 첫 글자를 대문자로 고치면서 무조건 동사 원형으로 고친다. 그래서 study hard.
You study hard. Study hard.
예, 그래요. 한 가지 지금 네 번째 보니까 정중한 명령문이 있어요. 명령을 하지만 정중한 명령문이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Study hard, please. Please study hard, please.
예, study hard please, please study hard please 해가지고 그 앞에 오는 내용들을 갖다가 please를 맨 뒤로 썼을 때는 컴마를 찍고, 예, 원장님. 아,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아이고, 죄송합니다. 우리 원장님한테 전화가 와가지고요. 그래서 study hard 컴마 찍고 맨 뒤에 please 마침표. 정중한 명령문일 때에 제발 열심히 공부해라 이런 표현일 때 뒤에다가 please를 썼고요. 만약에 please를 앞에다 온 경우에 맨 앞에 please를 갖다 붙일 때는 그 please 바로 뒤편에 컴마를 찍어서는 안 된다 하는 내용이지요.
Study hard, please. Please study hard, please.
예, 이렇게 please라고 하는 것이 붙었었을 때는 우리가 어떻게 하는가 하는 것까지 공부해 보았습니다.